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차 가져왔습니다. 차량 진단평가사 중고차 정과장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요, 제가 조회수 많이 나오니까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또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특별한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자, 이름하여 내 차를 판매해줘 <laughs> 라는 제목으로 제가 컨텐츠를 준비를 했는데, 자, 오늘 보실 차량은요, 여러분들 아무리 구매하고 싶어도 중고차 매장에 없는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오늘 보실 차량 바로 이 차량입니다. 보여주시죠. 중고차 정과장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옆에 보이는 흰색의 SUV 차량입니다. 야, 뭐야, 이거 매장에 가면 볼 수 있는 그런 차잖아. <laughs> 맞습니다. 사실 매장에서 보실 수 있는 차량인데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은 매장 차량보다도 300여만 원 저축을 할 수 있는 괜찮은 녀석을 가져왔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 좀 말씀을 해드리면은요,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차량은 사실 저희 상품이 아직 입고되지 않은 차량입니다. 그 말은 뭐냐면은 여러분들께서 개인 거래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예요. 자, 지금 옆에 보이는 이 차량은 기존 저희 중고차 정과장 채널 구독자 여러분 중 한 명이, 구독자분 중 한 명이 타시던 차량을 저한테 위탁 판매를 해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요. 자, 제가 이 차량에 대해서 장단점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위탁 차량이니까 여러분들께서 중고차 매매 수수료를 따로 들어가지 않아도 되고요. 그리고 시세가보다도 100만 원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직거래의 장점도 몇 가지 언급을 해드리면서 차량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저렴한 금액에 판매를 할 겁니다. 지금 시세가가 2,800여만 원 하는데 고객님께서 2,800여만 원 원래 받고 싶어 하셨죠? <laughs> 양심 없습니다. 그러면 안 돼요. 저희 중고차 정과장 채널에 시세가보다 100만 원 더 싸게 올려야지 구독자분들께서 구매하실 생각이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려서 제가 꼬셨습니다. <laughs> 꼬셔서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2,700만 원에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자, 요 차량의 스펙을 먼저 말씀드릴 건데, 요 차량은 BMW X4 차량 2018년형 xDrive 20d M 스포츠 패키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것처럼 외관도 M 스포츠 외관 익스테리어가 들어가고요. 주행거리가 지금 13만 4천 킬로 조금 안 됩니다. 그리고 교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도 1회 150만 원밖에 안 들어가요. 수입 차량인데 많이 적죠. 자, 이게 왜 시세가보다 저렴하냐? 제가 참고 내용을 이렇게 적어왔습니다. 제가 하나 말씀드리면요, 안산에 땡땡 매매단지에 18년식 똑같은 BMW 도어 사고가 있는 차량이 2780.
그 다음에 수원 땡땡 <laughs> 매매 단지에 11만 8천 킬로 2850 뭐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비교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완전 무사고에 지금 현재 시세가가 2,800여만 원인데 고객님께서 2,700만 원에 판매한다고 하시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시세가보다 저렴한 금액 100만 원 더 싸게 구매 가능하시고요. 그 다음 매도비가 들어가죠. 중고차를 구매하면요, 매매 상사에 들어가는 수수료가 44만 원 들어갑니다. 경차는 33만 원 들어가고요. 요것도 세이브가 가능하시고요. 성능 보증보험료도 들어가죠. 성능 보증보험료는 뭐냐면은 수입차 같은 경우에는 그 금액이 40에서 50여만 원 합니다. 실제로 제가 다른 차량하고 비교를 해본 결과 한 49만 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요것도 납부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또 뭐가 있습니까? 직거래기 때문에 따로 딜러 수수료 없습니다. 여러분들 중고차 정거장이 받는 금액이 아예 없어요. 제가 받는 금액이 하나도 없이 여러분들한테 직거래로 소개를 해드리는 차량, 그렇게 해서 총 300여만 원이 세이브가 된다라는 거 정말 메리트 있는 금액에 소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 상단에 연락처 있죠. 여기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메리트 있는 차량을 설명을 해드렸는데, 자, 그러면 이 차량의 외관과 내관도 함께 보셔야 되잖아요. 차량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차량의 전면부 보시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것처럼 BMW 하면은 남성성이 가장 강조되어 있잖아요. 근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BMW는요, M 스포츠가 들어가 있는 게 좋아요. 그래서 보시면은 하단에 M 스포츠 범퍼가 이렇게 익스테리어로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본네트도 깔끔하게 되어 있죠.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중고차 정과장이 요거는 상품화하는 서비스를 한 번 더 진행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세차 광택까지 해드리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도어 외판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제가 매입해서 판매를 하려고 했는데 구독자분께서 가격이 안 맞더라고요. <laughs> 제가 생각하는 금액에 매입이 안 돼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저렴하게 구매 가능하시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면부도 보시면은 LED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반대쪽 옆면 도어 패널들도 깔끔합니다. 여러분들 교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차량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후면부도 함께 보실게요. 자, 후면부 트렁크 라인이라던가 범퍼 라인도 깔끔한 상태에 보실 수가 있고요. 자, X4 차량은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뒤쪽에 쿠페 라인으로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SUV 중에서도 좀 더 멋스러운 디자인을 느끼실 수가 있다 하는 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썬팅도 보시는 것처럼 뒤에 뭐 되게 많이 붙어 있죠? 네, 좋은 제품으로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은 xDrive가 되어 있습니다. 사륜구동이에요. 사륜구동이라는 것도 좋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고객님께서 짐이 아직 비어져 있지가 않아 가지고 요거는 양해 부탁드릴게요. 저 보시는 것처럼 전동식 파워 트렁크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편하게 열고 닫으실 수 있다는 것도 참고하세요. 네, 차량의 내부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지금 내부 보시면은요, 깔끔하게 세차를 해서 가지고 오셨습니다. 제가 깨끗하게 안 오면은 제가 <laughs> 안 찍는다고 말씀드렸더니 이렇게 깨끗하게 가져오셨고요. 시트도 보시면은 옆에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죽 옆에 터져 있거나 찢어져 있는 거 없이 깔끔하고요. 네, 차량 내부에 들어왔습니다. 현재 이 차량 13만 3,900km 주행을 했고요. 차량 내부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일단 뒤쪽 보시면은요, 빨간색 paddle shift 이렇게 붙어 있는 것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실내 전체적으로 깔끔한 상태. 그 다음에 고객님께서 쓰시던 블랙박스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대시보드 보시면은요, 깨끗하죠. 그 다음에 옵션 사양들도 보시면은 디스플레이, 네, 후방 카메라 깨끗하게 잘 나옵니다. 네, 천장을 보시면은 썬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헤드룸이 이제 블랙으로 들어가 있어요. 블랙 헤드룸이 들어가 있는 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전체적으로 보시는 1열의 컨디션입니다. 1열 컨디션 깨끗한 차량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시세가보다 저렴하게 구매 가능하시다라는 거 꼭 좋은 장점으로 생각하시고 이 차 구매 문의 많이 주세요. 자, 2열도 함께 보시겠습니다. 지금 2열 보시면은요, 거의 사용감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깨끗한 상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기존 고객님께서 의류업체 사장님이신데요, 이렇게 옷을 이렇게 걸어두시고 상품 촬영이라던가 이런 용으로 사무용으로만 썼다고 하십니다. 깨끗하게 잘 관리된 차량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BMW X4 20d xDrive M 스포츠 차량의 외관과 내관을 함께 살펴보셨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보시는 차량은 저 중고차 정과장이 구독자분들에서 구독자분들로 연결을 해드리는 직거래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시세가보다 100만원 저렴하고요. 그 다음에 매도비, 성능보증보험료 약 100만원 들어가지 않고요. 그 다음에 딜러 수수료, 저한테 수수료 안 주셔도 됩니다. 주실 분들은 환영합니다.
<laughs> 하지만 수수료도 들어가지 않는 직거래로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이니까 많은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게 만약 컨텐츠가 많이 잘 된다 하면은 다른 구독자분들도 아, 내 차가 정말 괜찮다, 제 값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중고차 전과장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 해주시잖아요. 요런 좋은 컨텐츠들 빠르게 업데이트 소식 받아보실 수 있고요. 꿀매물들 다른 딜러들보다 더 빠르게 업데이트 소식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많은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구독자분의 인터뷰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차량 제가 다음 구독자분한테 연결을 해드릴 건데 요 차량의 장점을 간단하게 좀 몇 가지 설명해 주시죠.
일단 <laughs> 제가 사무용으로 일단 차를 좀 타서 험하게 몰거나 뭐 이렇게 다니진 않아서 차가 일단 깔끔하고 깔끔하게 관리를 했어요. 제 성격이 좀 그래가지고. 그래서 제품은 차는 이제 완벽하게 깔끔하고 그리고 차도 일단은 잘 나가요. 확실히 BMW 스포츠 쪽에 있는 느낌이어서 그런지 확실히 잘 나가고, 네. 그리고 연비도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BMW 치고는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잘 몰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네, 좋은 것 같고, 차가 사실 저는 너무 예뻐요. 네. 제 애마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 구독자분께 잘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는 차량 다시 한 번 더 확인해 보시고요. 시세 한번 비교해 보셔도 좋습니다. 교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2018년식이고요. 고객님들께서 구매하신다고 하면은 정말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이니까 많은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